경인 마을 라디오가 방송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청취자가 직접 제작한 프로그램으로 방송 내용은 오비에스의 입장과 다를 수 있으며 경기 콘텐츠진흥원의 유통지원사업 제작지원금과 수원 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인 마을 라디오 이윤아입니다. 오늘은 음악 이야기로 함께 해볼까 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성악을 활발하게 알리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서 만나보려고 하거든요. 오늘도 경인마을 라디오 함께합니다. 네, 오늘은 수원의 예술가 온앤오프라인뮤직의 김민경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앤오프라인뮤직의 대표 김민경입니다.
네, 먼저 저희 오비에스 라디오 처음 와주셨는데 우리 경인마을 라디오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만나서 <laughs> 반갑습니다. 앞으로 자주, 네, 출연하고 싶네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성악가로 쭉 활동을 하신 거였죠? 그동안 어떤 활동을 하셨어요?
어, 네. 제가 먼저 한국에서 경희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하고 독일 바이로이트 대학교에서 성악교육학 석사를 마치고 사실 독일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음. 네. 아.
네. 그러다가 이제 한국으로 귀국을 해서 온앤오프라인 뮤직이라는 회사의 대표자가 되어서 지금은 다양한 음악 관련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에서도 하고 오프라인에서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정확히 이 대표님 회사가 어떤 무슨 일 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성악 교육과 콘서트 그리고 유튜브 콘텐츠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신다면 뭐, 어.
음, 저희는 일단 함께 노래하는 즐거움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성악을 중심으로 여기저기 다양한 곳에서 교육과 콘서트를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어, 보통 성악이라고 하면 조금 지루하다, 비싸다, 어렵다, 뭐 따분하다, 네, 나와는 너무 멀다.
음, 음. 고급지다. 다가가기 힘들다.
네, 그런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고정관념을 깨고 조금 더 친근하고 그리고 함께 노래하는 즐거움을 나누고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근데 그 꽤 그래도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직접 성악에 같이 참여하는 뭐 예능 프로그램도 있고 했잖아요. 그래서 성악이 이제 조금은 그나마 우리 청취자분들이나 많은 분들에게 조금 가까이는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막상 또 성악 공연 가끔 저도 몇 번 기회가 있어서 보러 갔는데 재밌더라고요.
음, 네. 아, 네.
생각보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 대표님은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에서 많은 활동을 하시는데 실제로 어떤 곳에 가서 뭐 교육도 하고 콘서트를 하시는 건가요?
음. 네, 저희는 어, 장애인 예술단체나 노인복지센터 그리고 중학교에 찾아가는 콘서트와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음.
어, 저희의 활동들은 유튜브 채널에 온앤오프라인뮤직을 검색하시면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리고 제가 사실은 아직은 유튜브를 보지는 못했는데 이 안에 하일렌이라는 팀이 또 있다고 해요.
음.
이건 어떤 팀이에요?
네, 하일렌은 독일어로 힐링, 치유하다는 네, 하일렌.
아, 하일렌. 아, 하일렌.
네, 맞습니다.
어, 네.
<laughs> 네, 힐링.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영어로는 힐링이라고 하죠.
음.
한국어로, 한국어로는 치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음악을 통해서 관객들과 공감, 위로를 나누기 위해서 창단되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떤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세요, 그러면?
네, 소프라노 백세리, 테너 김지훈, 피아니스트 김은아와 대표인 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 대표님도 그럼 실제로 노래도 하시고 공연도 하시고.
네. <laughs> 네, 교육도 하고 진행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우리 대표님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셨어야 되는데, 진행자석에.
네. 아, 아, 아니, 아니.
<laughs>
사실 저도 깜짝깜짝 놀라는 게 말을 하다가 막 어, 뭐, 뭐, 뭐 거리거나 발음이 아니, 아니요.
네. 네. 전혀. 네. <laughs>
굉장히 이게 엠씨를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아,
<laughs> 그리고 만약에 우리 청취자분들 궁금하시다면 아까 그 온앤오프라인 뮤직을 유튜브 땡튜브에서 네, 검색해 보시면 되는데 그 직접 그 짧은 인터뷰를 좀 담아 오셨다고요.
네. 네.
우리 선생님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하일렌 성악 앙상블의 피아니스트 김은아입니다. 이렇게 오비에스 라디오 방송을 통해 하일렌의 아름다운 목소리와 피아노 소리의 하모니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 참 기쁩니다. 앞으로도 저희 하일렌의 음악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별빛 테너 김지훈입니다. 이렇게 오비에스 라디오 방송을 통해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반갑고요. 특별히 오늘 소개해드릴 오세봄 작곡가님의 가곡 붉은 달의 작사와 노래로 함께 참여했으니까요. 잘 들어주시고 또 계속해서 하일렌 또 오비에스 라디오 응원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온앤오프라인뮤직 소속 성악 앙상블 하일렌의 소프라노 백세리입니다. 저희 하일렌 음악으로 위로받으시고 또 일상의 활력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일렌 소속 아티스트들의 인터뷰 내용 듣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중학교에 찾아가는 콘서트라는 활동도 하신다던데 이건 어떤 활동인가요?
네, 요즘 저희가 중학교에 찾아가는 콘서트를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한테 음악대학교 입시 이야기와 또 성악가 출신의 창업가인 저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직업 체험 특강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말 그대로 직업 특강과 노래를 들려주는 콘서트를 섞어서 진로 상상 콘서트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로 상상 콘서트.
네.
그러면 어떻게 입시도 하고 창업도 하는지 알려주다가 갑자기 노래도 부르시고.
네. 네, 마지막에 네, 노래를 짠 하고 보여, 불러줍니다.
<laughs> 어, 학교로 찾아가는 음악 진로 콘서트. 사실 이런 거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저희 세대 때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음. 그, <laughs> 저 때도 없었어요.
<laughs> 아니, 그럼, 그러니까.
네네, 라떼도 없었어요.
아니, 그러면 학교 학생들의 현장 반응은 어때요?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오, 네. 제가 그 방문을 하기 전에 진로 상담 선생님들과 통화를 나누는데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이 예민하다.
네. 음.
네, 시끄러울 수도 있고 집중을 못할 수도 있으니 막 먼저 죄송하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가기도 전부터.
어, 어.
그래서 조금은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가니까 학생들이 너무 환호를 해주는 거예요.
음. 아, 네네.
네, 막 갑자기 제가 마치 스타가 된 것처럼 막 노래하면 환호를 해주고 또 정말 여러 가지 성악 관련해서 질문들도 적극적으로 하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질문은 주로 어떤 거 많이 해요, 우리 학생들이?
조금은 놀랐었던 게 혹시 제가 형편이 좋지 않은데 돈이 없어도 성악을 전공할 수 있을까요?
어. 음.
이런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부터 뭐 어떻게 하면 고음을 잘 내나요?
음. 어.
뭐 저음은 어떻게 잘 내나요?
<laughs>
뭐 정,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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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어요.
어, 그렇군요. 우리 현장, 이 찾아가는 중학교 콘서트 내용을 저희가 조금 이제 우리 대표님이 담아오셨다고 하는데 그 내용도 조금 들어볼까요?
네.
결혼했는데 결혼해서 살고 있는 아내를 중학교 때 만나서 가능하다, 가능해. 다 중학생이잖아요. 다 중학생인데 어, 아내도 중학생이었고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내 배우자가 될 수도 있다 <laughs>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네, 여러분 때 가졌던 꿈이, 저는 결혼하는 게 꿈이었거든요. 꿈이 결혼하는 거였는데 여러분 때 가졌던 꿈을 끝까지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와, 학생들 반응이 이렇게 좋으니까 특강할 때도 막 기운이 날 것 같아요. 애들이 환호해주고 박수쳐주고. 제가 듣기로는 이 수업을 한 두 시간 정도 진행한다고 들었는데 사실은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우리 성인들에게도 꽤 긴 시간일 것 같은데 학생들의 집중도도 엄청 높았다면서요.
음. 네, 사실 정말 학생들을 만났을 때 긴장과 설렘을 가지고 갔는데 끝나고 나면 어, 막 아쉽다고 얘기해주고 <laughs> 그리고 막 사인을 받고 싶다고 줄도 서주고 예, 막 안아달라고 포옹을 요청하기도 해서 정말 좀 마음이 저희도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음. 아, 예, 예. <gasps> 예. 음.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지금 이게 라디오라는 게 조금 아쉽지만 우리 김민경 대표님이 굉장히 러블리하세요. 표정도 그렇고 아마 우리 학생들도 그거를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학생들과의 찾아가는 공연 얘기를 나눴는데 어르신들을 찾아가는 콘서트도 하신다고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예비사회적 기업이다 보니까 문화소외 계층을 어, 모두가 소외 없이 음악을 즐겼으면 좋겠다는 모토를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는 음악을 접하기 힘든 시골 지역에 계신 경로당에 찾아가서 음악회를 하고 왔었는데요.
음. 네.
네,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볼까요?
와, 모두가 아는 가곡부터 뭐 트로트까지 불러들으니까 어르신들 귀에 익숙한 노래라 너무너무 <laughs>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이런 경로당 현장에 가면 사실 우리가 콘서트를 할 수 있는 환경은 사실은 아니잖아요.
네.
공연하시기 좀 힘든 부분은 없으세요?
사실은 경로당에 가면은 요즘에는 노래방 기계가 다 세팅이 돼 있어요.
음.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마이크와 스피커가 대부분 엄청 좋은 걸로 세팅이 돼 있고요.
아.
네, 뭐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가지고 가서 하는 경우도 있어서 네, 괜찮습니다.
아. 네. 아, 어, 그렇군요. 저희가 맛배기로만 음악을 조금씩 들었는데 사실 우리 대표님 회사에서 하는 다양한 활동 그리고 음악들도 좀 들어보고 싶긴 하거든요.
이번에 들으실 곡은 저희 영아티스트들이 작곡한 푸른 달이라는 곡인데요.
네.
작곡가 오세봄, 작사가 김채영이 창작곡을 발표했어요.
음.
푸른 달을 의미하는 정가인데요.
네.
클래식 성악은 아니지만 그 한국의 전통 성악인 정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이 푸른 달이라는 단어에 또 특별한 의미가 있다면서요.
네, 오월을 의미하는 순 우리말인데요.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세봄 김채영의 푸른 달 듣고 올게요.
정가라는 단어를 사실 전 오늘 처음 들어봤거든요.
음.
정가와 피아노 연주의 조화. 제가 사실 음악에 좀 문외한입니다. <laughs> 국악은 잘 몰랐는데 되게 지금 들어보니까 잔잔한 느낌도 나고 이런 또 젊은 아티스트들과 함께하는 대표님의 마음도 너무 뿌듯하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어, 청년 예술가를 육성하는 또 소셜 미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함께하는 영 아티스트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 성악인 정가를 전공하고 있는 김채영입니다. 전통가곡으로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다양한 분들, 방금 전에 그 오세봄 씨의 어, 목소리도 들리고 김채영 그리고 최수빈 이렇게 세 명의 아티스트들을 만나봤는데 어, 대표님은 이렇게 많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활동하시잖아요. 좀 많은 계획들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찾아가는 콘서트와 교육, 그리고 뭐 정식 공연장에서의 활동들도 있는데요.
음.
최근에 새롭게 기획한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어, 어떤 프로젝트들이죠?
네, 이번에 시각장애인들과 함께 온 오프라인 성악 클래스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아.
네, 아무래도 성악이라는 거는 음, 목소리만 있으면 누구나 직접 배워보고 체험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시각장애인 분들은 아무래도 거동이 어려운데 집 안에서 그냥 휴대폰이나 전자기기를 가지고 예술 활동을, 문화 활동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래서 네, 저희가 생각하는 이렇게 문화소외계층의 경계를 허문다는 건 이런 의미의 소셜 미션이고요.
어.
네, 그래서 성악 수업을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접해볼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하고, 또 제가 음악을 어, 비음악인들, 음악에 문외한인 분들도 재미있게 접했으면 좋겠어서 이번에 넷플 영가라는 커뮤니티에 모임장이 되었어요.
음. 음. 네. 어, 넷플 영가?
그래서 영화 음악에 관련된 네, 수다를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어. 어, 예를 들면 어떤 얘기 하세요? 그러면 영화 음악 커뮤니티?
어, 영화 음악 커뮤니티라고 하면은 일단 영화를 음악, 아, 뮤지컬이 음악화된 뭐 라라랜드라든지 네, 네, 그런 뮤지컬 작품을 같이 감상하고 어떤 대사나 음악에 감명을 받았는지, 아, 나는 이 대사가 좋더라, 아니면 난 이 노래가 좋더라 하면서 서로 영화나 음악을 소개하는 그런 수다하는 모임이에요.
음. 아, 네네. 네. 아. 음. 음. 어, 그래요?
네.
영화 음악 커뮤니티. 어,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들을 지금 또 함께 하시고, 아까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시각 장애인 분들, 또 그분들이 맞춰나가는 화음 이런 것도 너무 좀 기대가 돼요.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네, 저희 콘서트라면 <laughs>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김민경 대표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들 나누고 있는데, 오늘 또 저희 그 오비에스 라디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노래 한 곡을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직접 창작을 하셨다고요?
네, 정말로 이 라디오에서 처음 들려드리는 창작곡인데요.
어. 오.
네, 네.
<laughs>
이 라디오의 날짜에 맞춰서 새로운 창작곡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네. 네. 어떤 노래죠?
어, 붉은 달이라는 노래이고요. 하일렌의 테너 김지훈 선생님 그리고 오세범 작곡가의 음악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숨 쉴 수조차 없이 내뱉어진 눈물의 외침이 그대를 그대를 부르네. 입속을 캄캄하게 관통하는 헤어진 붉게 뜬 저 달을 차오르게 해. 우리를 이끌던 수많은 별들도 강물에 흐트러지네. 떠나보낸 그대의 뒷모습처럼 우리를 이끌던 수많은 별빛도 강물에 흐트러지네. 어둠으로 달아났던 내 모습처럼.
아니 대표님, 이제 저희가 방금 그 붉은 달이라는 노래와 앞에서 푸른 달이라는 노래 들었는데 이런 노래 같이 이제 만드시면 혼자만 듣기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많은 분들과 나눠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노래하는 즐거움을 나누고 싶어서 오늘 여기까지 왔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예, 시간 되시면 또 종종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온앤오프라인 우리 대표 김민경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함께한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여쭤볼까요?
아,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라디오에 데뷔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영광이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음.
어, 앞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은요, 음, 불안과 걱정 그리고 소통이 계속 단절돼 가는 이때에 음악으로 함께 새로운 힘을 얻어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네, 온앤오프라인 뮤직이 되고 싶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더 부탁을 드릴게요. 어떤 노래 들을까요?
네, 소프라노 백세리 선생님의 Bésame Mucho.
아, 그렇죠.
굉장히 유명한 노래죠. 네.
백세리 선생님 버전은 어떤 느낌일지 함께 들어보면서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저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경인마을 라디오 오늘은 김민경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년차 직장인인데요. 주변에서